안녕하세요. 오늘은 종이접기에서 진짜 잘 나르는 비행기를 접어볼 건데요. 이런 색종이 하나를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. 반으로 접었으면 여기 또 세모로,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해주고, 똑같이 해줬으면 이제 저 이렇게 접어줍니다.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면 됐고, 여기서 이렇게 세모를 접고요. 여기서 뒤집어 가지고 또 반을 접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, 요거를 접으면 끝입니다.
날려봐 주세요.